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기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겨울 무드등 그리기입니다. 영상처럼 흰색, 파랑, 검정을 이용하여 바탕을 해주는데 같은 방법으로 두 번 나눠 해줍니다. 물감이 마르면 비슷한 색상으로 동그랗게 여러 불빛들을 군데군데 그려줍니다. 다양한 색상으로 해주어야 예쁘게 됩니다. 이제 회색을 만들어 등을 칠해줍니다. 등 안에 불빛을 그려야 하기 때문에 밝은 색과 따뜻한 색으로 칠을 먼저 해줍니다.
등 주변에 나뭇가지와 나뭇잎, 솔방울들을 그려 구도를 잡아줍니다. 어두운 색으로 명암도 넣어주고 등에서 나오는 불빛들도 표현합니다. 노랑, 주황 불빛들은 등이 있는 방향으로 향해야 불빛이 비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제 등 모양과 명암도 넣어줍니다. 조금 진한 회색으로 해준 다음 밝은 색 명암을 찾아줍니다.
전체적으로 조금 더 진한 부분들을 만들어줍니다. 불빛들을 다시 한번 만져주는데 더 또렷하고 선명하게 해줍니다.
펜 붓으로 흰색을 찍어주면서 눈이 소복히 쌓인 모습을 표현합니다. 섬세한 표현을 위해 작은 붓으로 흰색을 더 만들어줍니다. 흩날리는 눈들도 물감을 뿌려 표현합니다.